조선 선조 이십오 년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나라가 무너지는 소리가 호남까지 들려오던 그 해, 전라도의 의병장 고경명은 왜군과 맞설 싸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곁엔 함께 생활했던 두 노비가 있었습니다. 봉이와 귀인. 그들은 의병장 고경명의 간호였지만 나라를 위해 기꺼이 주인의 뒤를 따랐습니다. 당시 육십 세의 노구 의병장 고경명은 학문과 절의를 겸비한 선비였습니다. 왜란이 일어나자 그는 광주와 인근에서 모인 의병 육천과 함께 망설임 없이 칼을 들었습니다. 그의 깃발 아래에는 양반도, 농부도, 그리고 봉이와 귀인 같은 노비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엔 두려움보다 뜨거운 결의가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구일 전라도 금산성. 고경명과 의병 육천은 고바야가와 다다가게가 이끄는 일만 이천 왜군과 맞섰습니다. 빗발치는 왜군의 조총탄과 치솟는 불길, 그리고 무너져 내리는 성벽 속에서 고경명과 둘째 아들 고인후는 끝까지 성문을 지키다 쓰러졌습니다. 봉이와 귀인은 목숨을 걸고 포위망을 뚫어 주인 고경명과 그의 아들의 시신을 거두었습니다. 그 피투성이의 무게는 단지 시신이 아니라 평생의 은혜와 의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싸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첫째 아들 고종후가 다시 거병하자 봉이와 귀인은 또다시 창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제이 차 진주성 전투. 성루 위에서 봉이는 적의 깃발을 찢으며 쓰러졌고 귀인은 성문 앞에서 마지막 창을 던진 뒤 적의 칼에 쓰러졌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숨결은 주인과 나라를 향한 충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포충사 앞에 한 비석이 세워졌습니다. 충노 봉이 귀인지비. 조선 역사에서 노비를 기리는 비석은 오직 이 하나뿐이었습니다. 거친 자연석에 새겨진 글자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신분을 뛰어넘은 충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봉이와 귀인, 그리고 외세의 침략 속 이름 모를 수많은 의병들, 그들의 목숨 위에서 조선은 버텼습니다. 오늘 우리는 묻습니다. 진정한 충의란 무엇인가?
나라의 태평성대를 위하여 잠시만 시간 내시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옵소서.